이거 씹새끼 아니.
아니 이거는 근데 이거는 좀 아니 이거는 진짜 그냥 뭐.
아니야, 왼쪽은 안 이거는 보통 아닌가? 형, 나 안 겪어봤어.
근데 이거는
오늘 해볼 것은 고등학생이 뽑는 짜증나고 정 떨어지는 애인 월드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찬우는 지금 18년째 모솔이기 때문에 그 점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
자, 첫 번째. 따당.
지가 잘못해놓고 끝까지 아니라고 우길 때 vs 혼자 만족하고 뒤돌아서 잠들 때.
네, 일단은 후자는
아니 뭐 없죠.
경험이 <laughs>
예, 뭐 이거 배제할까요? 아, 근데 이거 힘들어. 그러니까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뭐 좀 상관없을 것 같은데 잘못해놓고 끝까지 아니라고 우기는 거 이건 조금 싸발적이라고.
뭘 힘들어. 안 해봤잖아. 근데 사실 이 후자는 약간 남자 입장에서 들어보면 안 되고 여자 입장에서 들어봐. 그러면은 이걸로 하고
네, 일단 네. 게임한다고 <laughs> 연락 안 될 때.
vs 일부러 다른 이성 얘기하면서 질투 유발하려고 할 때.
그래서
나는 솔직히 나는 후자가 진짜 좀 약간 짜증나.
아,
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질투 유발을 해야 돼?
그치.
꼭?
굳이 다른 이성에 비교를 할까? 왜? 아, 저는
아니 그러니까 게임한다고 연락이 안 될 때는 서운할 순 있어. 근데 정 떨어질 정도까지는 아니야.
그치. 그치. 뭐 어떻게 게임 안 하고 삽니까, 남자가. 그치. 뭐
나는 후자가 더 약간 정 떨어진다.
이건 좀
어.
못돼 처먹은.
<laughs> 내 앞에서 다른 사람 편들 때 vs 카톡 맞춤법 맨날 틀릴 때.
내 앞에서 다
처음에는 솔직히 이거 맞춤법 딱히 뭐 그렇게 신경 안 쓸 것 같은데 계속되면은 좀 짜증날 것 같긴 해.
봐줘.
근데 이것도 약간 이건 근데 약간 존나 서운해.
근데 이게 서운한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다른 사람 편이 맞으면 막
그건 어쩔 수 없는데, 아니, 근데 그래도 약간 그 내 여자친구나 이러면은 내 편인데 쉴드를 해주지 못할 망정 다른 사람 편을 드는 건 좀 그래도 나는 이게 더 맞춤법이 정 떨어질 것 같은데. 그럼 이걸로?
오케이, 이걸로 맞춤법.
오케이, 이걸로.
내 카톡을 씹고 페북 인스타 활동 중 뜰 때 대답 답장 성의 없이 할 때.
내 카톡은 근데 솔직히 찬우는 뭐 이건 일상이잖아. 카톡 씹히는 거는.
그치? 그쵸 뭐. <laughs>
이것도 일상이잖아. 대답 성의 없이 하는 것도.
그치? 아니 뭐 둘 다 이 정도까지 아닌 것 같은.
둘 다 너는 그렇게 너는 이게 일상이잖아, 이 두 개가.
개인적. 네, 그럴 수도 있고요.
<laughs> 너가 생각했을 때 뭐가 더 그러면은 짜증나?
대답이라도 해줬잖아, 후자는.
그렇긴 해. 이건 대답이라도 해줬어.
대답이라도 해줬잖아. 그러니까 직접 들어가서 이게 좀 친 건데 이 새끼는 그냥
그러니까 이걸로? 근데 대답을 해준 게 네 여자친구야, 만약에.
아,
그러니까 여자친구가 대답은 해줬어. 근데 이렇게 성의 없이 대답을 했어.
다른 남자 생겼어? 이럴 것 같은데 나.
그러니까 네가 못소린 거야, 이 새끼야. <laughs> 장난이고.
왼쪽 갑시다.
왼쪽으로. 오케이. 이상한 성적 판타지 나한테 요구할 때 vs 핸드폰 검사할 때 올 핸드폰 주고도 안 보여줄 때. 근데 이거는 난 좀 너무하다 보는데? 아니 이게 그니까 굳이 핸드폰 검사를 해야 돼? 말로 해결하면 될 거를.
왼쪽은 그냥 배제하고 갈래?
근데 사실 이건 이상한 성적 판타지. 근데 이게 기준을 모르겠어.
아, 뭐 얼마나 이상할까.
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저는.
아, 그러니까 그 정도 이제 성적 판타지가 그게 열려있지 않다.
<laughs>
개소리고. 왼쪽 가요 그러면.
그럼 뭐 왼쪽으로.
그쵸.
나 몰래 클럽 술 마시러 갈 때 vs 카톡 프사 상매로 싸운 거 티낼 때.
나 이건 무조건 전자야.
근데 이건 솔직히 나도 전자가 맞는 것 같아. 왼쪽. 한참 잠수 타다가 잤다고 할 때 vs 다른 이성과 놀다가 올 연락하다가 걸렸을 때.
다 잤다고 할 때. 야, 이건 우승 나온 거 아니야? 밸런스 안 맞아요. 다른 이성과 놀다가 연락하다 걸렸을 때 이거 무조건이에요.
이거?
예.
오케이. 누가 봐도 삐졌는데 계속 안 삐졌다고 함 vs 다른 이성한테 끼 부리는 거 티낼 때.
이거 새끼는 아니.
아니 근데 이거는 좀 아니, 이거는 진짜 그냥
아니야, 왼쪽은 안 이거는 보통 아닌가? 나 안 겪어봤어.
근데 이거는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고,
다른 이성한테 근데 이런 사람들도 많아요.
이거 다른 이성 이거는 여자가 이지 그냥 무조건 이거는 내 앞에서 심한 욕할 때 <laughs> vs 잠자리 중에 전 애인 이름 부를 때.
경험이 없어요.
사실 맞긴 해. 우리는 경험이 없어.
오른쪽 가요.
오른쪽?
욕은 내가 심하게 많이 할 것 같아.
어. <laughs> 밤늦게까지 놀면서 연락 한번 안 할 때 vs 내 앞에서 계속 핸드폰만 볼 때.
아,
근데 이건 약간 정 떨어지는 것보다는 서운할 것 같은데.
근데 서울
그니까 이거는 좀 존나 서운할 것 같고 이게 좀 난 짜증날 것 같아.
근데 아, 왜?
너 근데 경험이 없잖아.
야, 근데 상상을 해보라며.
<laughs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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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후자 아무튼.
어,
오케이.
아, 잠깐만.
야, 근데 원래 그 끼부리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.
아니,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지. 그러면 여태까지 해온 게 다 이상하게 되잖아.
아, 그러네. 처음부터 그래.
아, 잠깐만. 야, 이거 진짜 좀 어려운데?
에이, 근데 안 쉬어도 이렇게 안 되잖아.
차라리 내가 애인 집에 가서 애인을 씻겨줄게, 그냥.
오!
오른쪽이 그나마 좀 더 짜증나는 것 같기도 하고.
그치.
어.
아니, 아, 봐. 일단 전자는 그때 그 현장에서 너무 빡칠 것 같아.
근데 이거는 이렇게 만약에 하는 사람이라면 그냥 차라리 져줄 것 같아. 근데 오른쪽은 짜증날 것 같아.
이거는
이건 오른쪽이 맞는 것 같아.
이거는 헤어질 이유가 확실히 있잖아.
와, 결승!
응? 똑같아요. 그냥.
그러니까 똑같은 것 같은데?
그냥 똑같아. 얘는 연락하다 걸렸으면 바람이고, 얘는 살짝
이거는 바람까지는 아닌데 그냥 짜증나는 거지.
저 네임을 보면 짜증나고 정 떨어지는 거잖아. 정 떨어지는 거 아니고 이건 그냥 X를 붙여놓은 거 아니야?
아니, 근데 이것도 정 떨어지잖아. 이것도 정 존나 떨어지는데.
와, 이거 진짜 뭐냐? 이거 1등, 2등 이거 둘 중에 하나 거야.
둘 중에 하나가 이제 1등이고 2등이야.
아, 근데 난 후자할래.
후자?
저거 그냥 라면 퍼버리고 싶어.
근데
웃는 거 봐. 저 씨.
무조건 이걸로 갑시다.
순위 어떻게 될까?
야, 그러면은 <laughs> 제발 맞춤법이랑 지식을 챙기자.
<laughs>
랭킹 한번 보자. 아, 이게 1등이네. 그러니까 아직 우리가 경험이 없어서.
아, 그치? 아니, 하대, 아니,
근데 이게 2등이네.
네, 오늘 짜증나고 정 떨어지는 애인 월드컵을 했습니다. 다음에는 무슨 이상형 월드컵을 할지 여러분 알려주시면 제가 반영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!